엄마가 해준 팥죽 먹고 싶나요? 팥죽 많이 끓일 필요 없어요. 쉽고 간단하게 만드는 꿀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팥을 오백 그램을 준비를 했는데요. 씻는 게 중요해요. 바로 구멍이 뻥뻥 나 있는 바구니가 이렇게 좀 구멍이 좀 큼지막한 바구니 있죠? 여기다가 팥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물을 받아주세요. 이렇게 해서 팥을 씻어주세요. 이렇게 되면 흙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구멍 밑으로 다, 다 빠지기 때문에 아주 수월합니다. 씻기가. 요새는 팥도 깨끗하게 나오기 때문에 잡티 같은 것들도 별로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깨끗하게 헹구면 됩니다. 네, 이제 팥을 깨끗하게 다 헹궜는데요. 냄비에 팥을 넣어주세요. 물을 부어주세요. 네, 팥이 그냥 잠길 만큼만 물을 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소금을 한 큰술 넣어서 불을 켜줘요. 네, 한번 그냥 살짝 끓여주면 됩니다. 네, 팥을 불에다가 올려놓은 지 딱 사 분 됐는데요. 그냥 팥이 푸룩푸룩푸룩 끓으면 됩니다. 오래 삶을 필요 없어요. 네, 요거는 요렇게 삶아주면은 팥물이 우러나오지 않습니다. 뭐 팥물, 첫물을 뭐 버리지 말아요, 뭐 이런 말씀을 하는데, 네, 그럴 필요 없이 과감하게 지금 이 물을 버려줍니다. 찬물에다 담가서 팥을 한번 이렇게 씻어주세요. 팥을 삶을 냄비를 준비해 주세요. 저는 이제 압력밥솥을 준비를 했어요. 빨리 하려고. 네, 냄비에다 하셔도 되는데 냄비에다 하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물을 부어줍니다. 물은 이 리터의 물을 부어줘요. 팥은 한 봉지 오백 그램을 준비를 했어요. 팥을 삶아줍니다. 불을 켜놓겠습니다. 이제 끓기 시작하면 나중에 약한 불에서 한 삼십 분 정도 끓여주면 돼요. 압력밥솥에 추가 흔들흔들 하기 시작하잖아요. 네, 이때 불을 약불로 해주세요. 제가 쓰는 인덕션은 이 단에다 놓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십 분 동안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약불로 해서 삼십 분 끓여줬는데요. 불을 끄고요. 증기 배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증기를 다 뺐는데요. 열어볼게요. 네, 팥을 한번 볼까요? 팥이 너무 잘 삶아졌지요? 네, 이거를 바구니에다가 부어줄게요. 이렇게 이제 팥물을 내리고 요 팥을 갈아줄 건데요. 네, 팥을 반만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팥물에다가는 쌀을 씻어서 쌀을 찹쌀 한 컵에다가 맵쌀 반 컵을 깨끗하게 씻어 놓았어요. 한 두 시간 정도 불려 놓았는데요. 요거를 물을 빼서 지금 팥물에다가 쌀을 넣어 줄게요. 네, 지금 이렇게 팥물에다가 물을 부어줄 건데요. 물을 이 리터의 물을 부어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걸 끓여줄 거예요. 한 이십 분 정도 끓여줘야 돼요. 그래야지 밥이 좀 잘 퍼지거든요. 한 번씩 끓는 동안에 한 번씩 이렇게 저어주면 됩니다.
그리고 팥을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믹서기에다가 팥을 이걸 반만 넣어줄게요. 그리고 물을 오백 밀리리터를 넣어줄게요. 넣어서 갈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곱게 다 갈아 주었는데요. 팥죽을 쑤는데 너무 힘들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수월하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께 이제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이제 팥을 이렇게 잘 갈아 놓았잖아요. 네, 요거를 처음부터 넣어서 끓이지 않아요. 밥을 끓이고 있잖아요. 팥물에다가. 지금 이렇게 끓일 때에는 별로 그렇게 크게 저어주지 않아도 눌러붙지가 않아요. 그래서 밑에 앙금이 자꾸 눌러붙으니까 계속 저으면서 끓여주는데 그럴 필요 없이 쉽게 수월하게 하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팥을 갈아 놓았고 반은 지금 그대로 놓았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지금 밥알이 어느 정도 좀 퍼졌거든요. 네, 한 이십 분 정도 끓여준다 했는데 지금 십팔 분을 끓여줬어요. 네, 요 상태에서 이제 새알을 넣어줄게요. 새알을 먹을 만큼만 넣어주면 돼요. 근데 새알은 작년에 제가 이제 새알 만드는 걸 보여드렸는데요. 습식 쌀가루를 갖다가 익반죽을 해서 만들면 되는데요. 요새는 새알도 또 잘 해서 만들어서 잘 팔아요. 꼭 필요하시면 제가 또 새알 만드는 거는 레시피를 올려 놓을게요. 그래서 새알은 먹을 만큼 이래 넣어주면 됩니다. 새알을 넣고 이렇게 밑에 들러붙지 않게끔 한 번씩 이렇게 저어주세요. 이렇게 저어주면 새알이 이제 익으면은 동동동 뜨거든요. 네, 그럴 때 이제 팥 앙금을 갈아 놓은 거하고 넣어서 한 스푼 끓여주고 간을 맞추면 딱 돼요. 새알이 동동동 지금 다 떠오르고 있잖아요. 네, 이렇게 되면 다 익은 거예요. 그런데 새알이 익지 않은 상태에서 지금 이제 팥물을 내려놓은 거를 다 갈아 놓은 거를 넣어주면 안 돼요. 그러면은 찬물을 붓거나 이러면 새알이 절대 안 익어요. 네, 이제 지금 이 상태에서 팥을 갈아 놓은 거를 이제 넣어서 농도를 맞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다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요럴 때는 이제 저어줘야 돼요. 요럴 때 이제 한번 끓게 저어주면 되고요. 팥을 다 갈아서 해도 되지만 저는 팥을 반만 갈아주고 그냥 팥을 이렇게 넣어줄게요. 요게 팥이 좀 약간 살짝 씹히는 맛이 또 그게 아주 좋더라고요. 요렇게 해서 이제 끓여주면 되는데요. 요때 이제 조금 저어주면 돼요. 소금을 이제 간을 해줄 건데요. 한번 간을 보면서 해주세요. 일단
천일염 두 큰술을 넣어주겠습니다.
이제 지금은 불을 이렇게 또 세게 켜줘요. 그래서 살살 저어줘야 돼요. 혹시 새알이 으깨질 수 있어요. 바닥면만 이렇게 저어주면 됩니다. 간을 보면서 하셔야 돼요. 짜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심심한 거는 조금 간을 넣어서 먹으면 되기 때문에 네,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포로로 끓으면 다 되는 거예요. 너무 쉽지요? 이거를 그냥 계속 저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것도 힘들다 싶으면 그냥 약한 불에다가 이제 해주고 뜸만 들여주면 돼요. 약불로 해서 아주 약한 불로 해서 이 단에다 놓고 살짝 뜸만 들여주면은 아주 맛있는 팥죽이 되어집니다. 지금 이제 보글보글 끓을 때 불을 꺼주면 돼요. 혹시라도 밥알을 더 넣고 싶으시면 쌀을 조금 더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저는 이렇게 후루룩 먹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밥이 놔두면은 밥이 또 퍼져요. 어때요? 지금 이제 팥죽을 다 끓였는데요. 이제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쉽게 끓여졌지요?
네, 여러분들도 누구나 따라서 하시면 이렇게 끓이면 팥죽을 실패 없이 아주 맛있게 끓일 수 있답니다. 엄마가 해준 그 팥죽, 놀랍게도 엄마가 끓여준 그 맛이에요. 단지 제가 이제 팥을 좀 반을 갈지 않고 그냥 넣는데 요게 이제 하나씩 또 씹히는 그 맛이 또 일품이에요. 오늘 엄마가 해준 그 맛, 팥죽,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함께해요 맛나요리 가족 여러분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